목동에서 지금 단 하나 유일한 고급 오피스텔 진짜 핫한 매물을 소개합니다. 현재 보고 계신 타입은 B타입으로 이곳은 원래 분양가 11억대였던 단지를 지금 7에서 8억대의 파격 인하에서 만나볼 수 있는 곳이라 가격 메리트가 정말 큽니다. 주방과 거실은 선호도 높은 LDK 일체형 구조, 개방감과 동선이 훌륭하고 목동의 일대에서도 거의 보기 힘든 복층 아파트형 오피스텔이라 대체재가 없습니다. 목동은 대한민국에서도 손꼽히는 학군 생활 인프라, 브랜드 단지가 모여있는 명품 주거지죠. 서남권에서도 가장 주거 밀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여기에 고급스럽게 마감된 인테리어, 막힘없는 전망, 높은 층고에 개방감까지 갖춘 매물, 그리고 투자성도 강합니다. 주변 재건축, 교통망 개선, 친환경 도시 공간 조성 등 굵직한 개발 사업들이 연달아 진행 중이라 미래 가치까지 확실한 곳입니다. 목동에서 이런 구조, 이 구성, 이 가격은 다시 나오기 어렵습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일 때 꼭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으로 연락주세요.